조만간 큰 전쟁이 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마병에 올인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진짜. 조조 여러분들 올인 때려 볼게요, 여러분들.
아유.
항뚝을 조조에 다 갖다 박아서 한번 인생 역전 노릴게요, 진짜. 조조는 저 두 번째 스킬이 안 찍히는 게 좋아. 그러니까 저 단풍님 모양 보면 야만인한테 세잖아. 근데 저건 컴퓨터한테 센 거라서 쓸모 없단 말이에요, 이란 말이는.
간다, 오빠? 업그레이드. 아, 씨발!
<laughs>
말! 아!
오!
안 돼!
와, 얘 개망했다 캐릭터. <laughs>
한풍립, 짝! 한풍립.
아, 진짜 씨. 아, 여기서 단풍님 좀 진짜 개망해. 우리 그냥 연맹이 망할 수도 있어, 진짜. 아, 제발.
아, 나 진짜 성 나가서 그래.
용맹 한 번, 한 번만, 제발 용맹 한 번. 나이스! <laughs> 이게 맹주지. 와, 진짜 잘 찍혔다, 이쁘게.
아니 갑자기 여기서 센터 드랍을 세려버려가지고 데뷔는 긴장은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뭐 직결 세려가지고 저거를 깨기는 해야 된다.
갑니까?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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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네, 가자.
한번 들어가보자 들어가보자. 다와 다와. 전투 전투 전투. 빼지마. 뒤로 빼지마. 어차피 물러설 곳은 없습니다. 아하 아하, 적군들이 적군들이. 네, 직결 누르고 미나 한니발 그리고 나서 행군 누르면 됩니다. 다미님 그 버프 사용해야 되는데 가방에 버프 누르고 가방 아이템 누르고 버프 방패 모양 돼 있는 거 있거든요.
방, 네, 12시간 동안 방어력을 강화합니다.
12시간짜리. 네네, 그거 사용해주세요.
네.
이번에 뭔가 빛이 보여요.
아니요, 이거 직결 해산해야 됩니다.
아, 해산해요?
네네, 직결 해산, 직결 해산, 직결 해산.
나 진짜 치코님이 미워질라 해.
공성차는 빼고 직결에 참여하세요. 공성차는 빼고.
네. 지코님 빠진다.
오케이 오케이. 지코님 자리 없습니다. 이거 빨리 다 올라오세요. 빨리 다 올라오세요.
저기 흐트러서 아무데도 못 오게 하세요. 아무데도 못 오게.
점령 점령. 이거 텔 못하게 주변 이거 딱딱 점령하세요.
날려버리다니. 그냥 서 계세요, 여러분.
텔 못하게. 차 차 차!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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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깼다.
아, 됐다. 이거
깼다 깼다.
뒤에, 뒤에, 뒤에.
아!
이거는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NMA 너무 좋았다.
나이스!
너무 좋았다.
뭐야? MMA 누구야?
VIP.
와.
좋습니다.
와, 네네네네네.
사실 이거 마음이 꺾일 법도 했거든요. 우리 초반에 뚝배기 다 깨지고 있을 때 마음이 꺾일 법도 했는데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맞아요.
우리들의 이 마음이 승리하지 않았나.
아, 문월님 그 원정 한번 체크 좀 해볼게요. 지금 어차피 우리 연맹원분들 오실 동안 원정 체크 좀 해보죠.
지금 위쪽으로 올려보실래요? 레벨? 앞쪽 한 30레벨.
아니, 30레벨.
네.
네.
저게 이제 뭐냐면 칼 모양은 집결 연습, 그리고 방패는 수성, 주둔 연습하는 거예요.
음. 아.
지금 우선은 칼 모양 하나만 들어가서 한번 도전해 볼까요? 오른쪽에 있는 미나, 을지, 손무 다 빼주시고, 그 다음에 깃발을 누른 다음에 거기다가 미나랑 조조를 넣으시면 돼요.
아, 그럼 시작 누를까요?
네, 한번 시작 눌러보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미나모토노는 자동으로 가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로하 집결할 때도 이런 식으로 집결하잖아요. 집결을 걸어서 이제 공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연습할 수 있는 게 원정 모드. 방패도 한번 볼까요? 이제 앞서서는 집결했으면 이번에는 집을 지키는 거예요. 지금 사령관이 을지 조조인가요 혹시?
네, 맞습니다.
주둔할 때 통일할 거면은 이제 을지랑 손무랑 이런 식으로 같이 묶어주는 게 좋아요.
그럼 주사령관이 을지예요?
상관은 없는데 레벨이 높은 거를 먼저 또 앞세워주는 게 좋죠. 네.
이거 해놓고 그냥 막 화장실 다니면 되겠다.
야, 여기도 강철손 프로 야만인도 뭐 여기도 지금 뭐 때릴 수 있어? 야, 이거 많이 잡으면은 장식품 주네. 이거 되게 좋은, 이거 되게 괜찮은 걸 텐데. 저런 거는 여러분들 새로 나온 거는 한 번씩 해봐야 돼요. 얼마나 좀 약한가? 전력이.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어떻게 이렇게 나약해? 그래, 여기서 싸우니까는 몰려드는구만. 그래도 좀 세긴 하네.
As the daughter of a king, I will not give way to such pain.
와, 바르고. 야, 이거 주네. 야, 기마병윤이 방어력이 8%야? 수령해야지. 아, 이거를 노가다에서 30개 다 먹는구나. 노가다 할만하네.